많은 어른들이 지금이 가장 좋을 때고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저도 그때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었는데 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쉬운 시기가 바로 지금이라고 저는 이제서야 그거를 깨달았거든요. 근데 저는 운이 좋게도 그때 어른들이 해주시는 말씀과 주위의 환경이 많이 도와줘서 제가 원하는 꿈을 이루고 제가 원하는 학과에 들어가서 앞으로 제가 노력하면 얼마든지 제가 원할 수 있는 걸 얻을 수 있는 그런 삶을 꾸릴 힘이 있는데, 아이들이 한 백 며칠 동안 열심히 노력하면 저는 충분히 그 꿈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십 일 동안 공부를 하다 보면 성적이 갑자기 뭐 일 등급이든 이 등급이든 그런 좋은 성적을 못 받을 수도 있지만 백 일 동안 후회 없이 노력을 하면 그에 버금가는 혹은 그것보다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 거니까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이 레이스를 함께 완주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